당신 인생도 충분히 빛이 나고 있어요. 참 잘 살았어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하라입니다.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죠? 저도 아주 행복하게 잘 지냈습니다. 오늘의 주제, 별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별 하면 제일 먼저 무엇이 생각나시나요? 저는 별 하면 알퐁스 도데의 별이라는 소설도 떠오르고요. 아, 제가 또 가수이니까 제 타이틀곡 별빛 인생도 당연히 떠오르고요. 과학자 칼 세이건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. 별을 이루고 있는 그 구성 원소와 인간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그 원소가 거의 같대요. 구십 퍼센트 이상 아주 거의 비슷하다고 어떤 책에선가 그런 글을 쓴 걸 읽었는데요. 그래서 우리 인간은 저 하늘에 반짝이는 별과도 같다. 뭐 이런 뜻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노래 별빛 인생에도 그런 가사가 있잖아요. 당신 인생도 충분히 빛이 나고 있어요. 참 잘 살았어요. 라는 가사가 있는데요. 그래요. 우리는 누구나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그런 삶, 그런 인생, 그런 사람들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불러드리고 싶은 노래는 제 노래 별빛 인생이 아니라 제가 어렸을 때 정말 좋아했던 동요 중에 하나예요. 별이라는 곡입니다. 어른이 되고 성인이 되고 뭐 마음이 좀 팍팍해지고 생활하는 하루하루가 그냥 바쁘게 돌아가잖아요. 그럴 때 가끔 어린 시절 그 동심의 세계로 다시 돌아가서 그때의 추억들, 그때의 그 다정했던 동요 이런 것들 한 번쯤 불러보고 들어보는 것도 좋을 듯 해서요. 별이란 노래 준비해봤습니다. 제가 부른 별 노래 영상 띄워드리면서요. 오늘은 동심 속에 푹 젖어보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아름다운 별처럼 많이 많이 반짝반짝 행복한 날 보내세요. 여러분, 사랑합니다.
바람이 선을 도하여 늘 앞에 나섰더니 서서한 머리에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초사흘 달이 별 함께 나오더라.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. 저 별은 네 별이며 내 별도 느기요. 잠자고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. 바람이 선을 도하여 늘 앞에 나섰더니 서서한 머리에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초사흘 달이 별 함께 나오더라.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. 저 별은 네 별이며 내 별도 느기요. 잠자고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.